지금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코로나19 전염병처럼 전쟁의 전염병이 걸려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느낌을 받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시작하더니 이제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 조직과 전쟁을 하게 되고 또 요르단의 헤즈볼라와 싸우고 이란이 자꾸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래서 중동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은 휴전을 하지 않겠다고 더욱더 강하게 전쟁 모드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분쟁의 역사를 보면은 중국과 대만의 문제, 중국은 대만이 중국이다, 중국의 일부다 해서 어떻게든지 합병시키려고 하는, 나라를 없애고 하나의 중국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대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또 북한과 우리 남한의 관계도 더욱더 악화돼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야말로 언제 어느 때 전쟁이 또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불안과 염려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죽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나쁜 지도자들이 국가에, 악의 나라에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평안하게 잘 살고 있는 나라를 침략해서 그 선량한 백성들을 죽이고 겁탈하고 재산을 빼앗고 땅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못된 짓을 합니까? 강도죠. 아주 나쁜 자들이죠. 한 생명이 천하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생명들을 갖다가 수천 수만 명씩 죽입니다. 자국의 젊은 군인들도 죽습니다. 그들도 죽고 싶겠습니까? 살고 싶죠. 살기 위해서 태어났죠.
힘없는 여성들과 어린아이들까지 인정사정 보지 않고 겁탈하고 죽이는 그러한 야만인과 같은 잔인성들을 우리가 이 전쟁 속에서 엿봅니다. 남의 눈에서 눈물 나게 하면 자기 눈에서는 피눈물이 나리라 하는 옛 말이 있지요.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둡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결단코 침략자들의 그 악한 행실을 하나님께서 간과하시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악인의 길은 망하거니와 의인의 길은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망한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이 혼란스럽고 두려울지라도 하루하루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죽으면 죽으리라.
아멘.
이 자세로 살면은 돼요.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에스더 4장 1절로 17절 말씀이 큰 힘이 됩니다.
아멘.
본문을 간단히 요약하면은 바로 이러한 내용입니다. 파사왕 아하수에로, 그의 이름 뜻은 위대하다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의 생일을 맞아서 대잔치를 할 때에 왕이 자기 왕후 에스더에게 내 앞에서 춤을 한번 춰봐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아니, 남편이 기분이 좋아서 춤을 한번 춰봐라 그러면 아, 그렇게 하지요 하고 춤을 추면 될 것을 나 못 춰 하고는 안 춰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왕이 격분해가지고 자기 신하들에게 이러할 때 저 왕후를 폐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가지고 법대로 폐위시켜 버렸어요. 그렇게 파사나라가 <clears throat> 왕의 분노로 인하여서 왕후를 죽이게 된 그러한 상황에 이르렀고, 또 새로운 왕후를 뽑아야 할 때에 바로 에스더가 뽑힌 거예요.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서 나라가 평안하게 지낼 때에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대궐문을 지키며 지낼 때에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했었습니다. 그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에게 보고하여서 저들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여 주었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만이 지나갈 때에 그 앞에서 엎드리고 절을 할 정도로 하만을 높여 주었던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절을 하고 엎드리는데 모르드개는 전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만이 볼 때에 아이 저 성문 문지기 주제에 자기한테 절하지도 않고 엎드리지도 않고 뻣뻣하니까 매우 기분이 나빴던 것입니다. 저것을 내가 죽여버려야지 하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을 때에 그의 친구가 말을 해줬어요. 저자는 유대인이다. 그래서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 민족을, 이 땅에 사는 모든 그 민족들을, 사람들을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하고 아주 이런 악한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께 왕의 말을 잘 듣지 않고 반대할 자들이 앞으로 이 나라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왕의 법으로 다스려서 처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모르드개와 유대 민족을 앞으로 멸절시키려고 하는 호소문을 왕께 전달을 했어요. 왕은 하만의 말대로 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큰 위기가 유대 민족에게, 모르드개에게 닥쳤어요. 모르드개가 이걸 알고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아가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무수한 유다인들이 이것을 알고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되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누웠습니다.
에스더가 이 모든 사실을 전해 듣고 좋은 옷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서 이 옷을 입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는데 모르드개는 거절해버렸습니다. 에스더가 도대체 왜 그러느냐고 그 원인을 말해주시오. 그러자 모르드개가 하만 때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놀랄 일이 벌어졌죠. 하지만 어떻게 할 방법을 몰랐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으면 왕후라도 아무 때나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만일 자기 맘대로 나갔다가는 죽임을 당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죽게 됐습니다. 에스더가 벌써 왕 앞에 나가지 못한 지가 30일이나 됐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모르드개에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이 말을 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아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서 말이 없으면 유다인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고 말 것이니라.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아느냐. 이 말을 들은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당신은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모으고 날 위하여 금식을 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금식하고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말대로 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주 비장한 각오와 결단을 뜻하는 말이죠. 사생결단을 내렸습니다. 나와 내 민족의 생명을 구원하려면 죽을 각오가 필요한 것을 바로 에스더는 알았던 거죠. 맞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살리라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영화 한산도 대첩 명량에 나온 말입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12척의 배를 가지고서 왜군의 330척과 싸워서 승리를 이뤄냈죠. 그때의 왜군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이 춘천에 올라갔고 조선의 수군들은 그야말로 그 사이가 땅바닥으로 완전히 떨어져 버린 그러한 상태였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큰 힘과 승리의 원동력이 된 것이 바로 이 말이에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께 나아갔습니다. 국법을 어겼습니다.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죽을 각오를 단단히 했습니다. 영락없이 죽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됐습니까? 에스더는 살았습니다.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딱 서 있을 때에 왕이 왕좌에 딱 앉아 있다가 에스더 왕후의 그 어여쁜 모습을 보고 사랑스러워 보이더라. 사랑스러운 눈으로 왕후를 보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참, 그때 왕의 마음에 이 사랑스러워하는 마음이 있었으니까 왕후가 이뻐서 법을 어겼어도 죽이지 않고 살려준 거죠. 그때 어쩌면 저렇게도 아줌마같이 생겼고 펑퍼짐하게 생겼고 이제 세월이 가니까 얼굴도 이쁜 것이 이쁘지도 않구만. 아이고, 새로운 이쁜 여자를 얻어서 살아야지. 아이고, 저거 죽여야겠어. 그런 마음이 들었더라면 어찌 됐을까? 그래서 왕이 손에 잡았던 금규를 에스더에게 싹 내밀자 에스더가 그 금규를 만지니라. 왕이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내가 바사 나라의 절반이라도 당신이 달라고 하면 주겠소.
놀라지도 않아요. 나라의 절반을 달라고도 준다는데. 와, 대박입니다. 대박이요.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으니 마음이 있으시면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석하십시오. 왕이 어찌 안 가겠습니까? 그토록 사랑스럽고 어여쁜 왕후가 자기를 위해 잔치를 열었다는데, 그래서 하만을 급히 불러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에 참여를 합니다. 술이 오가면서 분위기가 올라갈 때에 왕이 다시 말했습니다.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내가 곧 허락하리다. 예, 나의 소청은 이것입니다. 내일 왕과 하만을 위하여 또 잔치를 열 터이니 그때 꼭 오십시오. 내일은 내가 반드시 내 소청을 말씀드리겠나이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습니다. 나와 내 민족이 죽고 도륙당하게 됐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누가 그 못된 짓을 하려고 하느냐? 예, 바로 여기 있는 이 하만이 악한 자입니다. 이 자가 바로 나를 죽이고 우리 민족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무엇이라고? 왕이 매우 기분이 나빠서 화가 나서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만은 왕과 에스더가 이제 자기를 징벌할 것을 알고 두려워 벌벌 떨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왕후의 앉은 걸상을 붙들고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간청을 할 때에 아하수에로 왕이 싹 들어와 다시 그곳에 들어와서 보니 그러한 모습. 아니, 저자가 이 백두 대낮에 왕후를 겁탈하려고 해? 그 소리를 듣자 말자 내시 하르보나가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아서 죽이려고 자기 집 앞에 설치해둔 그 나무에 달아서 죽여버렸더라. 할렐루야.
마침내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유다 민족이 살았어요. 구원을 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만일 에스더가 왕께 나아갔을 때에 진짜 이쁘게 안 보였더라면 어떻게 됐었을까? 거기서 그대로 이 민족과 두 사람의 운명은 끝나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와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힘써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지난 수요일 날 밤에 예배를 드리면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남한과 북한이 전쟁을 하기가 쉽지는 않다 하지만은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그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저 공산당들이 6.25 때처럼 무작정 침략해 내려와서 막 점령을 했을 때에 우리 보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예배를 드리면 죽인다고 할 때에 예배를 안 드리고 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시기만 하면 나는 하나님 안 믿겠습니다 하고 생명을 구걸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었는데 앞으로 살면 얼마나 더 산다고 그 10년 20년 더 살겠다고 지금까지 내가 믿었던 하나님을 배신하고 안 믿는다고 해? 그래, 나를 죽여라. 우리를 죽여라. 주님, 나의 영혼을 받으소서 하는 그러한 순교자의 믿음을 갖고 믿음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는 그 말씀을 전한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강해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생은 나그네와 같다고 하잖아요. 세월은 유수와 같이 빠르게 흘러간다는 말이죠. 이 땅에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영원히 살 곳은 이 지구가 아니에요. 잠깐 머물렀다가 가는 곳이 바로 이 지구예요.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어디냐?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죠.
나라 없는 백성 없고 성도 없는 교회 없습니다. 내 나라 내 교회를 잘 쓰다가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죠. 온 나라 백성들과 성도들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 자세로 살거나 또 하나님을 믿으면 그대로 되는 것이요. 괜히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염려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 만사를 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시고 모든 걸 주관하시는 그분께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고 의지할 뿐이죠.
아멘.
바라옵기는 우리 다 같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강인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감사하면서 보람있게 즐겁게 잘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그네와 같은 삶을 지금까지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잘 살아왔습니다. 남은 삶이 우리에게 과연 얼마나 될지 계수해 보면 몇 날 안 남은 줄로 압니다. 하나님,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을 굳세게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소원을 간절히 아뢰어서 남은 생애들이 평탄하고 주님의 영광과 뜻이 나타나는 복되고 거룩한 즐거운 그러한 순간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에게 온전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용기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라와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